전 남편과의 이혼 사유가 본인의 외도와 잦은 음주가무 때문이었다는 의혹에 휩싸인 돌싱글즈 출연자 이소라에 대한 의혹이 거듭 제기됐습니다. 앞서 이소라의 외도 의혹을 처음으로 제기한 유튜버가 두 번째 영상을 게재한 것인데요. 유튜버는 이소라가 사실무근이다라고 반박한 것에 대해 지난번 영상은 허위사실이 아닙니다. 또 이소라에 대해 반박을 하지 않을 경우 허위사실 유포가 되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해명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날 유튜버는 이소라에 대해 그가 아무 연고도 없는 지역으로 이사를 와서 힘든 시집살이를 했다는 식으로 방송에서 감성팔이를 했습니다. 이소라는 대구 달서구에 위치한 상서여상 출신입니다. 결혼 생활을 같은 달서구에 위치한 대구의 초호화 아파트에서 했습니다. 신혼부부가 살기에는 과분할 정도로 큰 평수의 아파트에서 가정부를 두고 살았습니다. 친정과 집이 가까워서 친정 어머니가 자주 찾아왔습니다. 연고도 없는 시골로 시집갔다는 말은 거짓입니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700포기 김장설에 대해서는 이소라 전 시댁은 돼지 3만 마리를 키우는 대농장입니다. 상주하는 직원만 20명이 넘습니다. 실제로 김장에 참여하지 않았다는 것이 시댁의 주장입니다. 사장님 와이프가 김장을 하고 있으면 직원들이 불편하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이소라는 혼자서 700포기를 김장했다는 식으로 말을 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 이소라와 전 남편의 이혼 서류를 공개하며 재산 분배에 있어 이소라는 재산 분할과 위자료 등 기타 사항들을 요구하지 않기로 합니다. 양육권은 전 남편이 갖고 이소라는 양육권을 포기한 것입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이소라는 경제적 사정이 안 좋아서 양육권을 전 남편에게 줬다고 했지만 말도 안 되는 주장입니다. 정말 특별한 사정이 아닌 이상 양육권은 엄마에게로 갑니다. 혼인 파탄의 귀책 사유가 이소라에게 있다는 게 합리적인 분석입니다. 합의이혼이 아니라 소송이혼이었으면 재산 분할로 전 남편 재산을 뺏어온 게 아니라 이소라가 전 남편에게 받았던 재산을 역으로 토해낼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전 남편은 이소라에게 엄청난 배려를 한 것입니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이소라의 얼굴 사진을 증거로 공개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 일각에서는 제가 공개한 사진을 조작된 사진이라고 주장하는데 이소라의 얼굴 사진을 공개하지 않은 건 그에 대한 배려였습니다. 얼굴이 찍힌 사진을 공개할 생각은 없습니다. 왜냐면 얼굴이 많이 다릅니다. 눈물 콧물이 범벅된 사진을 공개하는 건 과한 처사라고 생각합니다. 결정적으로 굳이 이소라의 얼굴을 공개하지 않아도 그의 외도는 입증할 수 있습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이소라가 예약한 펜션과 이소라가 찍힌 장소가 같은 곳이 맞습니다. 펜션 예약 확인 및 취소란에 이소라의 정보를 넣어서 예약자 정보를 확인했습니다.
그 결과 2017년 2월 7일 오후 6시 17분께 예약된 펜션 입금 정보는 이소라의 정보와 일치했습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정말로 결혼 생활 중 외도 현장 들키지 않은 것 맞나요? 애세 딸린 유부녀가 외간 남자와 단둘이서 침대가 하나뿐인 펜션을 예약한 이유가 뭡니까? 설마 친한 남사친과 우정여행을 떠난 것이다 라고 말할 건가요? 라고 추궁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소라는 결혼 이후 전업주부였고 단 한 번도 일을 해본 적이 없었으며 집에는 가정주부를 뒀습니다. 또 결혼 기간 동안 매달 남편이 600만 원, 시아버지가 300만 원을 줬습니다. 용돈으로 받아간 금액만 10억이 넘습니다. 고급 외제차를 타고 한 달 여가생활 비용으로만 400만 원 넘게 지출했습니다. 이런 생활이 어떻게 부의 생활입니까? 이소라의 시댁은 그 지역의 유지입니다. 지역 사람들이 다 알 정도입니다. 라고 재차 주장했습니다. 연예부 기자 출신 유명 유튜버는 전 남편과의 통화 내용을 공개했는데요. 이소라의 전 남편은 통화에서 사실이 맞아요. 지금 유럽에 출장 와 있어요. 어떤 게 궁금하세요? 소장을 접수했어요. 변호사가 알아서 일을 진행하고 있어요. 모든 부분은 친구가 지인을 통해 제보한 것 같아요. 저도 모르게 그렇게 진행된 것 같아요. 제가 소식을 늦게 들었는데 사실 그대로 나온 게 많아서 따로 반박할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전 법적 소송에 의한 것만 이소라와 얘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소라도 저한테 문자를 보냈던 것 같은데 자기가 먼저 차단했기 때문에 어떻게 답변 드릴 수 없는 상황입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폭로 유튜버가 공개한 펜션에서 찍은 사진에 대해서도 물었는데요. 전 남편은 이소라가 잘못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건 이소라가 맞아요. 그 이상의 큰 문제도 있지만 제보자를 찾아서 연락하는 게 맞아요. 전처이기도 하고 애들이 관련돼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제가 섣불리 응해드릴 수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저도 딸들만 아니면 할 말이 많아요. 참고 넘어간 부분이 많아요. 우선순위가 딸들이기 때문에 이소라가 다치는 것도 원치 않아요. 그런데 저희 측에서 계속 피해가 이어지고 가만히 있는 걸 참지 못하는 주변인들이 언론에 알린 듯해요. 라고 했습니다. 유튜버는 전 남편은 딸들과 이소라를 지켜주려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러나 사실관계는 분명히 밝히고 싶어 했습니다. 제보자와 연결시켜준다고 했으나 하루 만에 심경 변화를 보였습니다. 문자로 죄송합니다. 대응 소송이고 소장 접수 중이기 때문에 그 어떤 얘기도 드릴 수 없대요. 할 말도 없고요. 결과 나오면 드릴 수밖에 없겠어요. 죄송합니다. 라고 왔습니다. 제보자 역시 연락을 원치 않는다고 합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소라는 자신에 대한 의혹에 대해 현재 저에 대해 떠돌고 있는 소문은 사실이 아님을 밝힙니다. 억울한 부분이 많았지만 해명하는 과정에서 어른들의 진흙탕 싸움이 실시간으로 중계되는 상황이 아이들에게 또 다른 상처를 주지 않을까 걱정됐습니다. 라고 부인했습니다. 그러면서 일일이 반박할 증거들을 갖고 있지만 이혼한 지 3년이 넘어서까지 다 큰 아이들에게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너무 위협적이란 생각이 들어서 망설여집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이 계속된다면 대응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라고 법적 대응을 시사했습니다. 공인이 아닌 일반인 출연자를 둘러싼 사생활 파헤치기가 과연 온당한지 여전한 의문을 남기는 상황인데요. 돌싱글즈 제작진은 일단 조심스러우면서도 정면 돌파에 나서는 모양새입니다. 제작진은 이소라 관련 의혹을 접하고 사실을 확인하고 있다라고 밝혔으나 이소라가 연인 최동환과 함께 출연하는 돌싱글즈 외전 괜찮아 사랑해는 정상 방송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의혹이 깊어져 가는데도 이처럼 모르쇠로 일관하는 제작진을 향해 비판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돌싱글즈는 시즌1부터 이번 3까지 매번 출연자 관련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출연자 검증 시스템에 관한 지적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소라 전 남편의 여자친구라고 주장하는 인물도 등장했는데요. 글쓴이는 자신이 이소라의 전 남편과 상견례 날짜를 잡기도 전에 이소라가 방송에 나와서 떠벌렸다며 전처의 방송 출연으로 인해 자신의 부모님이 결혼을 반대해 결혼도 못하게 될 상황까지 왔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글쓴이는 시집살이가 힘들었다는 일방적인 주장을 해서 스트레스와 신경이 예민해져서 불면증까지 왔다. 아이들도 유튜브에 돌아다니는 이야기까지 알게 돼 상처가 너무 크다. 학원 선생님들과 학교 친구들에게도 소문이 나서 사춘기 아이들이 더 예민해졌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런 와중에 돌싱글즈에서 만난 이소라의 현재 연인인 최동환은 이소라의 게시글에 좋아요를 누르며 변함없는 애정을 드러냈는데요. 과연 폭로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그리고 진실이 밝혀질지 계속해서 지켜보겠습니다.